인천의 바닷길을 따라가면 만날 수 있는 대한민국의 국제도시 송도.
아, 송도. 송도가 오, 어마어마하더라고요.
그 안에는 바닷물을 끌어들여 거대한 인공수로를 조성한 생태공원이 있습니다.
와.
카누도 타네요.
뭐가 재밌어요?
걷는 것부터요.
아, 너
날씨도 좋고요. 어우, 송도 신도시 짱입니다.
이곳에선 수상 레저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. 바로 카누입니다. 이국적인 정취를 마음껏 느끼며 카누에 몸을 싣고 노를 저으면 따스한 봄을 만끽하기에 그만이겠죠.
도심 안에서 이런 걸 즐기기가 쉽지가 않죠.
여자 이렇게 두 분이서 오신 거예요?
너무 강조하지 말아주세요.
어, 저런 분들 계시네요.
<laughs> 남자분은 어디로 가고 여자분끼리? 뭐 지구상에 있겠죠.
놀이 삼매경에 빠진 아이들.
저도 여기 있는데.
아빠들 열심히 노줬는데 힘든 거 알까요?
재밌으세요? 아버님 재밌으세요?
힘들어요.
힘드세요?
나들이에서도 쉴 수 없는 아버지들, 이럴 땐 수상 택시를 이용해보세요.
아빠하기 힘들어. 우와.
아이들도 쉽게 운전할 수 있는 전기보트도 있어 온 가족이 편하게 즐길 수 있거든요.
유럽에 나와서 놀고 있는 것 같아요. 송도도 아름다워졌지만 인천이 이제 가족 단위로 생활을 체험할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조, 좋은 도시가 된 것 같아요.